오늘 저녁 예배는 우리가 가족과 함께 드리는 예배로 드리게 됩니다. 특별히 오늘 저녁에는 성찬식이 있는 가족과 함께 드리는 예배라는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것입니다. 설날 명절을 앞두고 있지만 마음을 차분하게 그리고 경건하게 가지시고 성찬이 있는 가족과 함께 드리는 예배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성찬식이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를 기념해서 그의 재림하실 때까지 그의 죽으심을 기억하게 하는 예식입니다. 자기 백성에게 힘과 능력을 주셔서 죄를 대적하고 모든 고난에서 우리를 견고케 하심과 우리를 강하게 하여 마음의 평안과 기쁨과 영생의 소망을 확신케 하는데 무한한 유익이 되는 예식입니다. 그러므로 이 시간 경건한 마음으로 함께 참여하시기를 바랍니다. 찬송 151장 만왕의 왕 내 주께서 함께 찬송 부르겠습니다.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그 보혈 흘렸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주 십자가 못 박힘은 속죄함 아닌가. 그 긍휼함과 그 은혜 말할 수 없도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늘 울어도 그 큰 은혜 다 갚을 수 없네. 나 주님께 몸 바쳐서 주의 일 힘쓰리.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6장 26절부터 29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6장 26절부터 29절까지 제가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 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그러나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이제부터 내 아버지의 나무에서 새 것으로 너희와 함께 마시는 날까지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성찬식은 예수님께서 친히 제정하시고 우리에게도 시행하라고 명령하신 거룩한 예식입니다. 성찬식이 중요한 이유는 성찬식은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죽음과 성도들의 관계를 설명해 주기 때문에 중요한 예식입니다. 그렇다면 이 성찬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첫째는 성찬식의 떡은 우리를 위하여 찢기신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상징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떡을 떼어 주시면서 받으라, 이것이 내 몸이니라 하셨습니다. 따라서 성찬의 떡을 먹는 것은 바로 예수님의 살을 먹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살을 먹는다 하니까 초대교회 때의 로마인들이 기독교 이 성찬식에 대해서 오해를 했습니다. 저 기독교인들이 아이들을 유괴해서 잡아먹는다, 이런 소문이 퍼졌고 그것이 교회를 핍박하는 이유 가운데 하나가 되기도 했습니다. 성만찬 예식은 단순한 종교의식이 아니라 깊은 영적인 진리를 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령께서 깨닫게 해주시지 않으면 절대로 이 깊은 성찬의 의미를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는 하늘로서 내려온 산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나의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로라. 이렇게 말씀해요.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의 살을 먹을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의 살을 먹어야 영생을 얻고 먹지 않으면 영생을 얻지 못한다고 하는 것은 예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구세주가 되신다, 그런 뜻입니다. 주님의 살을 먹는 것은 예수님을 영생을 주시는 분으로 믿는 것, 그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먹은 음식이 내 몸속에 들어가서 살이 되고 피가 되듯이 예수님께서 우리의 영적인 생명이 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어느 누가 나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고 희생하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죄인된 우리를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아낌없이 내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 사건을 통해서 확실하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찬의 떡을 대할 때마다 나를 위해서 독생자를 내어주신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깨닫고 자신의 목숨을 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기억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이 성찬식의 잔은 우리를 위해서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상징합니다. 식사 후에 예수님께서 이제 잔을 가지시고 감사기도를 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주시면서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구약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짐승의 피를 통해서 속죄의 제사를 드렸습니다. 속죄를 위해서 뿌린 피를 언약의 피라고 합니다. 성경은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여러분, 피는 생명을 의미합니다. 구약시대 제사에서 제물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그 제물의 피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상징했습니다. 제물이 피를 흘리면서 죽어가야 이스라엘 백성이 죄를 용서받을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는 예수님의 죽음과 그 피로 죄를 용서받고 영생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기 죄값으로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다른 사람이 나를 아무리 사랑해도 나를 위해서 대신 죽어준다고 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죄인은 죄인을 대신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자기 죄를 해결하지 못하는 사람이 다른 사람의 죄값을 대신 치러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전혀 죄가 없으시고 죄가 무엇인지 알지도 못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어주시고 피를 흘려서 주신 것입니다. 짐승의 피를 가지고 사람의 죄를 씻을 수 없습니다. 짐승의 피는 하나의 상징이요 그림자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은 그를 믿는 자들의 모든 죄를 깨끗하게 씻고도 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반드시 이 주님의 피를 마셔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아멘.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의 피를 마실 수 있습니까? 우리가 어디서 주님의 보혈을 구할 수 있습니까? 예수님의 피를 마시는 것은 실제로 우리가 주님의 피를 마시라는 뜻이 아닙니다. 그것은 불가능합니다. 누구도 예수님의 피를 직접 마신 사람은 없습니다. 예수님의 피를 마시는 것도 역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을 의미합니다. 주님께서 피를 흘려주셨기 때문에 내 죄가 깨끗하게 용서받았다는 사실을 믿는 것이 바로 주님의 피를 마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코로나 상황이 몹시 좋지 않은 가운데 있지만 함께 모여서 이 성찬식을 할 수도 없지만 영상을 통해서라도 이 성찬식을 거행하는 것입니다. 왜? 우리 기독교에 있어서 너무나 중요한 예식이기 때문입니다. 성찬식은 우리를 위해서 찢기신 주님의 몸과 흘려주신 피를 기억하면서 주님의 살을 먹고 주님의 피를 마시는 것입니다. 성찬식에서 떡을 먹고 포도주를 마시는 것은 바로 이것을 상징적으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 성찬식을 통해서 주님의 거룩한 희생과 죽음과 이것을 기억하고 기념하고 또 감사하고 감격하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 이 시간은 성찬 예식을 거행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주일 낮 예배 시간에 여러분에게 나눠드린 이 성찬 키트를 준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분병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날 밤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주시면서 이것은 나의 몸이라 너희를 위하여 준 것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세우신 뜻을 따라 주님의 성찬상을 베풀고 떡을 떼고자 합니다. 이 자리에 성령으로 임재하셔서 이 떡이 신령하고 거룩하신 생명의 떡이 되게 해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가지고 계신 성찬 키트를 가지고 뚜껑 중에서 맨 위에 가장 얇은 요 첫 번째 뚜껑을 여시면 됩니다. 그 뚜껑을 여시고 그 밑에 있는 성찬 이 떡을 함께 드시겠습니다. 다 같이 드십니다. 이제는 이어서 분잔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식후에 잔을 가지사 축사하신 후 이 잔은 나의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신 대로 주의 잔을 받으려 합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흘리신 피, 이 피로 만백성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잔을 받고 우리도 주님의 사랑을 본받아 서로 사랑하고 서로 용서하고 서로 도와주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다시 성찬 키트의 두 번째 뚜껑을 열겠습니다. 포도즙이 흐르지 않도록 조심해서 두 번째 뚜껑을 열어주시고 이제 다 같이 잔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떡과 잔을 다 받으셨으면 내려놓으시고 이제 찬송 305장 찬송을 함께 하겠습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 은혜 고마워. 나 처음 믿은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또 나를 장차 본향에 인도해 주시리. 거기서 우리 영원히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축도로 오늘 성찬식이 있는 가족과 함께 드리는 예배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제하시며 함께하시며 복주시는 놀라운 은총이 오늘 저녁 하나님 앞에 각 가정에서 성찬식이 있는 가족과 함께 드리는 예배를 드리고 성찬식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결단하고 우리를 위해서 피 흘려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그 피를 기억하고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을 감사하고 감격하는 사랑하는 주의 모든 백성들 머리 머리 위에 가정과 사업과 직장, 건강, 믿음 위에 이제부터 늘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